장미골 미니 콘서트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.
장미키친으로 오시면 됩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떻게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?
네.
안 추우시려나?
아, 이렇게.
저희 장미골 민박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미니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. 아. <laughs> 사실 이렇게 적은 소수 인원 앞에서 이렇게 노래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거의 없죠. 거의 없어요.
네.
처음이기도 하지만 좀 떨리기도 합니다.
네, 너무 떨려요. 팬미팅보다도 더 가까운 듯한 느낌이어서. 하여튼 오늘은 뭐 이 시작을 알리는 대망의 첫 번째 곡은 바로 저와 우리 에녹 형입니다.
과연
아, 오프닝부터 화끈해요.
손에, 어?
화끈하네요.
맞지? 그래서 서로 손에 손잡고. 자, 손에 손잡고 좋습니다.
저쪽에 잡아.
그 인제 별이 정말 많다고 하는데 지금은 살짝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진짜 많아요.
우리 한 분당 별이 두 개씩 박혀 있네요, 이렇게. 별이.
별이.
별 마음껏 감상하시라고 별과 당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하모니카구나.
별 보러 갑시다. 나와 두 손을 맞잡고 반변천 강길을 따라 산들바람을 맞으며
별 보러 갑시다. 사랑의 노래를 들으며
야, 별 어딨어?
1월산 풀냄새 가득
여기 있어. 북두칠성이네.
별빛이 반짝이는 곳.
별 하나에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우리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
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. 오늘 우리 별이 쏟아지는 인제로 별 보러 갑시다.
사랑의 노래 들으며
밤하늘 반딧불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.
별 하나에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우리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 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. 오늘 우리 별이 쏟아지는 임재로 별 보러 갑시다. 사랑의 노래 들으며 밤하늘 반딧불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.
예, 너무 좋다.
사랑 가득 임재로 나랑 별 보러 갑시다.
별이 그냥 후두두두두두두두두.
별이 너무 많아요.
눈물 나, 어떡해.